자, Replo Shopify의 매장 연결하는 법 알아볼까요? Replo 가서 무료 가입 누르고 로그인하면 매장 연결하라고 할 거예요. Shopify에서 바로 가져올 수 있어요. 전 없어서 새 사용자로 시작하고 안내 받을게요. 먼저 우리 정보를 알고 싶어 해요. 이름이랑 매장 이름 입력해야 해요. 우리를 가장 잘 설명하는 게 뭘까요? 마케팅 관리자라고 하고 연수익도 입력하면 돼요. 계속 누르면 월 100불부터 500불까지 요금제 보여주는데 무료로 먼저 써볼 수 있어요. 보시다시피 자산이랑 매장 세부 사항부터 시작해요. 그런데 우리에게 무엇을 만들고 싶은지 물어보네요. 이번엔 우리가 만들고 싶은 걸 가정해 볼게요. 여기 보이는 첫 번째 landing page요. 그리고 template 복제를 클릭합니다. 알겠죠? 보시다시피 template이 이미 준비되어 있어요. 우린 각 부분만 수정하면 돼요. 물론 Shopify 연결도 필요하고요. 여기 작업 공간이 있어 순식간에 페이지를 만들 수 있어요. 섹션 부분도 있고요. 지금은 페이지가 하나뿐이지만 여러 페이지를 만들 수도 있어요. 예를 들어 이 버튼을 누르면 다른 페이지로 이동하게 할 수 있죠. 상호작용 페이지 같은 걸로요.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. 알겠죠? 당연히 redirection 하려면 페이지를 만들어야 해요. 이게 바로 Replo예요. 통계 섹션에서 페이지별 클릭, 세션, 전환, 수익 등을 볼 수 있어요. A/B 테스트로 여러 옵션을 시도해 최적의 결과를 찾을 수 있죠. 간단하게 이렇게 Replo가 작동해요.